네, 안녕하세요. 알고란과 블록체인 법학회가 함께하는 알기 쉬운 판례 백선입니다. 코인 관련 법적 분쟁 전문가가 풀어드립니다. 해당 영상은 업비트 투자자보호센터의 후원으로 제작했습니다. 이번 시간 알아볼 판례는요, 프라이빗 키를 훔쳤다고 의심이 되지만 입증을 못하면 무죄인가요? 와 관련된 판결입니다. A씨와 B씨가요, 이 코인 투자와 관련된 텔레그램 단체 대화방에서 만났다라고 합니다. 이 텔레그램에서 만나서 뭔가 얘기하시는 분들 많죠? 이 사건에서도 알 수 있지만 다 믿으시면 안 됩니다. 서로 투자 정보를 공유하다 보니까 마음이 잘 맞아서 어울렸는데 어느 날 A씨가 B씨한테 이 미던이라는 애플리케이션을 소개해 줬습니다. 그런데 이 앱의 계정에다가 만약에 코인을 보관하면 이 업비트보다도 더 많은 airdrop을 받을 수 있다라고 권유를 했습니다. 사실 B씨는 조금 찜찜했거든요. 뭐 이렇게 약간 외부에 사설 뭔가 지갑이나 애플리케이션 이용하는 게 약간 뭔가 찜찜해서. 그런데 A씨가 야, 정 못 믿겠으면 내가 각서 써주겠다 라고까지 말하는 겁니다. 이 각서의 내용은 뭐냐면요, B씨가 미던에 보관한 코인의 안전은 A인 내가 책임지며 만약 문제가 발생하면 내가 A가 책임지고 복구할 것을 다짐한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B씨 입장에서는 A와 친하게 지낸 데다가 A가 각서까지 써주겠다면서 말을 하니까 아이, 안 될 건 뭐 있어 라고 하면서 A씨를 자신의 집으로 초대한 다음에요, 앞에서 말했던 그 각서 있잖아요. 그 각서를 받고 자신의 미던 애플리케이션 프라이빗 키를 바꾼 다음에 업비트에 보관하고 있던 이 코인 18,000개를 미원 계정으로 옮겼습니다. 옮겨서 끝나는 줄 알았더니 이튿날, 아니 B씨도 모르게 미던 계정에 있던 이 코인이 모두 바이낸스로 이체됐습니다. 그리고 해당 계정에서 A씨의 업비트 계정으로 Z코인이 6차례에 걸쳐 입금이 된 겁니다. 물론 이거는 다 나중에 B씨가 수사기관의 도움을 받아서 transaction을 추적한 결과 나온 겁니다. 자, 이 코인의 평가액은 약 1억 원에 달하고요. E씨의 코인이 A씨의 지갑으로 갔다고 하면 당연히 A씨가 범인이겠죠. 그래서 B씨는 당연히 이런 일을 벌인 사람은 A다 라면서 A씨를 컴퓨터 사용 사기죄로 고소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판결은 어떻게 나왔을까요?
예, 이게 1심 판결과 항소심 판결이 달랐는데요.
네.
1심에서는 범죄 증명이 불충분하다라고 해서 무죄 판결을 했는데, 그 항소심에서는 이제 검사가 범죄 입증이 불충분하다는 점을 좀 보강을 해서 결국 최종적으로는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다행입니다. <laughs> 유죄를 받았다고 해서요.
예, 다행입니다.
네. 아니, 일단 1심에서 보면 당연히 A씨의 소행 아닌가요? 근데 뭐가 왜, <laughs> 입증이 안 된다는 거예요? 뭐가 문제인 거예요?
예, 당연히 가상자산 투자하는 분들은 당연하다 이렇게 생각을 할 텐데, A씨가 아닌 다른 사람이 어떻게 해킹을 하거나 뭐 다른 방법으로, 아니면은 본인이 직접 바이낸스로 이전을 하거나 할 수도 있었지 않나, 그걸 완전히 이제 막을 방법이 없기 때문에 지금 B씨가 그 프라이빗 키를 취득해서 그 코인을 이전했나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검사의 입증이 없는 경우에는 죄가 성립되지 않는다고 1심은 봤습니다.
네네네. 네. 음. 음. 자, 그러면 이제 판결에서 보면은 우리가 이제 코인을 옮길 때는 이제 프라이빗 키가 있어야 되잖아요. 프라이빗 키를 관리하는 사람은 당연히 그 지갑의 주인은 B씨였을 테고, 근데 B씨도 몰래 이제 코인이 옮겨진 거고, 그리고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
어떤 사건이 벌어졌을 때 이득을 보는 놈이 범인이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게 돌고 돌아가지고 결국 A씨 지갑으로 뭔가 수익금이 1억 원에 상당하는 코인이 입금된 거니까 당연히 A씨를 뭔가 범인으로 볼 수밖에 없을 텐데, 아까 1심에서 이제 판사는 아니 근데 그 프라이빗 키를 A씨가 가져갔다는 정황이 있어야 되는데 그 정황이 없었다라는 거잖아요.
네. 범죄자가 그런 프라이빗 키를 탈취했다라는 점을 어느 정도라도 설명을 하지 못하면 다른 방법으로 그 코인이 이전됐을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뭐 1심에서는 무죄라고 봤습니다.
네. 1심에서 무죄가 났는데 항소심에는 결국 유죄가 났다는 말씀해 주셨어요. 그럼 항소심엔 도대체 뭐가 달라졌길래 바뀐 건가요?
뭐 이 정도면 당연히 A가 범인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불상의 방법으로 프라이빗 키를 탈취해서 이렇게 그냥 기소하고 말았는데, 검사가 이제 무죄 판결을 받고 아, 이 정도로는 안 되겠구나라고 해서 피해자를 다시 신문을 하고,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공소장을 변경을 합니다.
음. 아, 어, 음, 네네, 어,
이러이러한 방법으로 바꿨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게 이제 피해자의 기억을 되살려서 그 집에 왔을 때 비밀번호를 누른 상태에서 휴대폰을 전달해 준 적이 있다.
음, 음. 아, 그 A씨한테, 어.
그러면 그때
맞아요, 맞아요. 어, 어, 어,
휴대폰을 보고 프라이빗 키를 캡처를 하거나 아니면 뭐 사진을 찍거나 이런 식으로 프라이빗 키를 탈취했을 것이다.
어,
이렇게 봤는데, 그것은 이제 충분히 가능한 정황이고, 반대로 또 하나는 범죄자인 A씨가 업비트에 입금된 코인이 어떻게 입금됐는지에 대해서 아무런 소명을 할 수 없었습니다.
어.
그래서 두 가지를 조합해서 이제 항소심 법원은 이제 A씨에게 유죄를 선고했죠.
아, 음. 아, 그러니까 그 수익금, 범죄 수익금이라고 볼 수 있는 그 돈이, 입금된 돈이 A씨 입장에서는 예를 들어서 누가 저한테 주기로 한 거예요 라고 만약에 소명을 했으면 입증할 수 있었을 텐데 도대체 그 돈이 어디서 나왔는지를 말을 못했고, 그리고 앞서서 이제 피해자가 이 도대체 어디서 프라이빗 키가 나갔을까 곰곰이 되짚어 보니까 본인이 지갑의 비밀번호를 해제한 다음에 A씨한테 보여줬던 거고, 우리가 메타마스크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접속한 다음에 거기서 프라이빗 키 추출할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그 상태에서 아마 추출한 게 아닌가라고 의심됐던 걸 그 두 가지를 조합한 결과 항소심 법원은 A씨에 대해서 유죄를 인정했다라는 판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프라이빗 키를 훔쳤다고 의심되지만 입증 못하면 무죄인가요? 관련된 판례를 알아봤습니다.